안녕하세요. 저 셀피플 1회를 맡게 된 강희재라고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도쿄를 갔다 왔는데요. 같이 짐을 풀면서 입었던 옷들을 리뷰해 볼게요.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옷을 챙길 때 주로 그 여행지의 분위기라든가 배경 컬러라든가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어서 제가 그 배경에 있었을 때 돋보이는 컬러로 옷을 챙겨요. 또 두 번째는 그 현지의 온도, 날씨 다 확인하고 그리고 갈 레스토랑의 분위기까지 확인한 다음에 옷을 챙기는데요. 주로 관광할 때 돌아다닐 때 입는 옷, 편한 낮에 입는 옷이 따로 있고 밤에는 조금 더 포멀하거나 dress up 하는 걸 좋아해서 낮, 밤 그렇게 하루에 두 번씩 챙기고 이번에는 3박 4일이니까 8, 9벌 정도 챙겼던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날부터 가볼게요. 첫 번째 날 공항에서는 사실 그냥 편한 저지 원피스 같은 거 입었어요. 그리고 호텔에 나와서 여성스럽고 귀여운 아일렛 블라우스에 심플한 데님을 입었거든요. <laughs> 여기다가 아무래도 편한 게 좋으니까 쌌을 때 납작하고 편한 이런 플립플랍 같은 거 신으면 편안해요.
둘째 날은 어디 가셨어요?
둘째 날은 후지산 갔어요.
아, 네.
호시노야 후지라고 새로 생긴 료칸인데 글램핑으로 요즘 유명해요. 그래서 갈 때는 그 여관의 컬러가 브라운 같은 컬러감이 있어서 차분하고 약간 일본스러우면서 후지산 앞에 이걸 입고 서 있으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그래서 역시나 사진 찍었을 때 잘 나왔었어요.
아,
얌전한 듯 보이지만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등에 슬릿도 들어가 있고 그런 거 좋아해요.
은근히 섹시한 건가?
호시노야에 도착해서 로맨틱 디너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디너 때 입었던 점프수트인데요. 점프수트는 그 특유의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어느 자리에 갖고 가도 과하지 않은 느낌? 그래서 여름 나라 놀러 가거나 할 때는 점프수트는 가장 많이 챙기는 아이템인데요. 그 네크 부분이 약간 료칸 느낌도 나고, 네, 컬러가 <laughs> 왜 컬러도 료칸이고 그래서 약간 전략적으로 갖고 갔던 아이템이에요.
컬러도 료칸 같아요?
다음날 아침에는 잠옷 입고 돌아다녔어요.
너무 귀여워요.
잠옷인데 그러니까 순수해 보이는 잠옷이라서 파자마 룩으로 그냥 원피스로 입고 나가도 될 만큼 편안하고 귀여워요. 도쿄로 와서 데이트할 때는 또 여성스러운 거 입었어요. Another Stories라는 브랜드 거고 backless예요. 그래서 등이 이렇게 파여있는? 저는 가슴 노출은 거의 안 하는데 등 노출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. 이거 플립플랍 매치했어요. 도쿄에서 daytime에도 입었던 옷은 레이스 슬랙스예요. 저는 예쁘죠?
이거 너무 예쁜데요?
레이스 바지 좋아하는데 이 레이스에다가 또 너무 여성스러운 아이템 매칭하면 too much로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도쿄에서 구입한 완벽한 핏의 스웨트셔츠하고 이렇게 입어주면 이 레이스 바지의 좀 과함을 얘가 눌러주기도 하고 딱 제가 좋아하는 믹스 매치 스타일이라서 예뻤어요.
네. 너무 저는
그 다음 저는 그냥 플립플랍 매칭했습니다.
마지막 밤에 긴자 바에서 데이트할 때 입었던 옷은 얌전한 원피스. 그때 묵었던 호텔이 또 료칸이기도 해서 료칸에서 사진도 찍고 그랬거든요. 이것도 도쿄의 료칸에 어울리는 그런 차분한 베이지 컬러.
포인트가.
뒷모습은 백 버튼으로 돼 있어서 저는 좀 깊게 한 두 개 정도 풀어서 뒤 슬릿을 만들어주고 그렇게 입었어요. 공항에 갈 때는 좀 무거운 거보다 이렇게 크로스백을 좋아해요. 그래서 크로스백을 갖고 가는데 그거를 에코백에 넣어서 가요. 그럼 가방 보호도 되고요. 공항 가서는 은근 막 부딪히고 사람들 있고 보호대에 넣고 이러다 보면 스크래치도 많이 나고, 그래서 에코백에 bag-in-bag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많이 갖고 가요. 너무 두껍지 않고 이렇게 착착 접히는 이런 에코백 갖고 가면 제일 편안하고 좋아요. 그리고 현지에서는 테레즈 포에틱이라는 요새 인스타 가방인데요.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가방의 장점은 제가 들어보니까 포멀한 의상, 여성스러운 의상, 청바지까지 안 어울리는 데가 없어요. 그래서 한 3박 4일 내내 이 녀석만 거의 들었었거든요. 그리고 여름이어서 라탄백도 하나 갖고 갔어요.
오, 예쁜데요?
네, 이런 여성스러운 룩에 되게 잘 어울리고요. 저는 심플한 옷에도 포인트 주기 좋은 이런 볼드한 커스텀 주얼리를 좋아해서요. 이어링을 이렇게 두 가지를 챙겼고요. 요새는 확실히 메탈 들어간 게 인기라서 이거는 두 개 다 라피즈 센시블레 거고요. 이번엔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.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. 제가 이번 여행 아이템 중에서 베스트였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 원피스였던 것 같아요. 구김 안 가고 바삭바삭하고 시원하고 사진빨 잘 받고, 그래서 이 녀석이 정말 잘 챙겼다 싶었던 그런 아이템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